에서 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창조절은 새로운 시작, 희망을 노래하는 절기인데 왜 하필 죄에 대한 말씀이냐? 첫 주부터 말이죠. 누구나 죄에 대한 이야기는 하기도 거북하고 듣기도 거북한 주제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창조의 꽃은 누가 뭐래도 인간 창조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유지하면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발빠르게 인간은 죄로 달려갔습니다. 타락을 자초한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자녀에서 그 신분이 어둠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원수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행복하게 하시려고 창조하셨는데 인간이 불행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그 죄의 문제 때문이죠. 그러므로 바로잡아야 됩니다. 불행한 길로 계속 가는 것은 창조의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계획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죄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고 이 문제를 푸는 방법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오늘 성경 말씀은 아주 중요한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누구에게 속할 것인가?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여기에 관련해서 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둘을 소개합니다. 하나는 아담, 하나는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는 죄를 제공한 사람, 아담이죠. 원죄입니다. 하나는 죄를 해결하고 속죄를 제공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구 편에 설 것인가? 어디에 우리가 매달려 있을 것인가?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거든요. 여기에는 마치 어떤 현상과 같은 것이 놓여 있냐면 도미노 현상과 같은 것이 놓여 있습니다. 도미노. 도미노 게임 아시죠, 여러분들? 쫙 일렬로 열을 맞춰서 세워놓고 앞에서 하나를 딱 밀면 뒤에 부닥치면서 점차로 모든 그 열이 맞고 끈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든 그 뒤에 있는 것들은 다 앞에 있는 것과 똑같은 형태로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연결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죄악에도 도미노가 있고요, 속죄에도 도미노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 점을 설명하는 거예요. 죄가 무슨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온 것이 아니고 엄청난 큰 죄로 그렇게 눈에 확연히 드러나는 그런 죄로 온 게 아니고 단 한 사람, 한 사람의 죄.
성경에 대해서 부인하고 도전하는 사람들은 그게 무슨 죄가 될까? 원죄에 대해서 지금도 의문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했던 선과 악을 아는 그 열매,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를 따먹었는데 우리는 그걸 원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악에도 도미노가 있어요. 바로 그 원죄, 그 한 사람 아담으로 인하여서 모든 인류에게 죄가 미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죄의 도미노 현상이에요. 죄악에. 그런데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도미노 현상 중에 그 죄악의 도미노 현상을 이길 수 있는 또 한 가지 현상이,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도미노 현상이에요. 속죄의 도미노. 속죄. 아담에게 붙어 있으면 아담이 밀면 다 넘어지는 원죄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든 짓지 않았든 원죄를 피할 길이 없어요. 아담에게 붙어 있으면. 우린 다 죄의 속성으로 가득 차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예수님을 인하여서, 그분의 순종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에게 붙어 있는 모든 인류에게, 그리고 마지막 나에게까지 우리는 속죄를 누릴 수가 있어요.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한 사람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도미노 현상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편에 설 것이냐, 어떤 줄을 잡고 있을 것이냐. 이 <laughs> 세상에 살면서도 우리가 줄을 잘 잡아야 되거든요. 그게 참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담 편에 속한 사람들은 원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죄악 때문에 삶을 결국 불행한 삶으로 끝내게 됩니다. 불행한 삶의 연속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면 그분이 주시는 은혜의 도미노 속에 우리는 속죄함을 받고 의롭다 인침을 받게 되는 이런 선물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강조하고 드릴 말씀은 이 도미노의 끈 연결 고리가 뭐냐? 거기에 붙어 있어야 되는, 도미노 게임 할 때 다른 데가 있으면 그거 안 쓰러져. 그거는 관계가 없고 미치지가 않습니다. 그거는. 그 끈, 연결 고리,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그 연결 고리, 그 끈이 뭐냐? 그 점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아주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요절 말씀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9절 말씀이죠. 거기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여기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그게 연결고리예요. 그게 뭐냐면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의 중요성 훨씬 이상입니다. 신앙생활과 순종은 결코 뗄 수가 없고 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순종의 문제고 이건 죄의 문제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결과만 갖고는 생각해서는 안 돼요. 그 순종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투쟁이 있는지 아시잖아요, 우리가요. 순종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영적인 투쟁을 다 거치고 그 과정에서 이기고 그리고 마침내 순종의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특별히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는 순종의 사건들을 보면 평범한 것이 없어요. 순종할 수밖에 없이 그렇게 진행된 사건들은 거의 순종의 대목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윗에게서도 사울에게서도 아브라함에게서도 베드로에게서도 예수님 말할 것도 없고요. 순종의 사건은 그냥 이루어지는 사건이 아니에요. 정말 거기는 엄청나게 뜨거운 영적인 투쟁이 있어요. 그 투쟁을 싸워서 이긴 사람들이 그 결과로 결실로 만들어지는 것이 그게 순종이에요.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예배 자리에 여러분들이 나오셨는데 여러분들은 적어도 예배라고 하는 신앙의 이 귀한 주제 앞에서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고 여기에 올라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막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는 특별히 세상의 한복판에 나가서 생활할 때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죄악과 벗삼지 않고 일삼지 않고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갈 때 거기에는 얼마나 많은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순종 어떤 것인가? 무엇과 싸워야 순종이 가능한 것인가? 순종이 어떤 것과 투쟁하고 또 어떤 것과 싸워서 이겨야 순종의 삶에 이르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고 말씀을 붙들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첫째, 순종은 유혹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순종은 유혹과 싸워서, 유혹. 죄는요 언제나 부드럽게 우리에게 올 때가 많습니다. 죄가 예를 들면 너 죄짓지 않으면 막 너 혼날 줄 알아? 그 무시무시하게 협박하면서 죄지라고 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죄를 지라고 할 때 협박, 공갈하면서 죄를 지라고 하는 게 거의 없죠. 어떤 형태로 우리에게 죄가 다가오냐면 달콤한 형태로, 유혹의 형태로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혹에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죄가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유혹을 만나지 않아서 죄에 빠져들지 않은 경우들이 더 많아요. 누구든지 유혹과 정면으로 맞닥뜨리게 되면 거의가 우리는 실패할 확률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는데 그 에덴 동산은 부족한 게 없는 곳이죠. 아름다운 곳입니다. 사람이 살기에 모든 조건이 구비되고 충족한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말이죠, 유혹이 있을 수가 없는 그 자리에서 유혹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중에 가장 사악한 것이 뱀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뱀이 하와를, 여자를 유혹합니다. 남자가 유혹에 약할까, 여자가 유혹에 약할까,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뱀의 전략은 우선은 여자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로도 이름이 기록이 되지 않고 성경 말씀 창세기 3장에 보니까 여자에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그거 먹지 말라고 했다며? 정말이냐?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혹을 합니다. 그때 여자가 그 유혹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가게 돼서 그것을 따먹고 자기가 사랑하는 남편 아담에게도 그 열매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혹에 넘어가면서부터 죄를 짓기 시작한, 그건 우리 모두가 지금 공감할 수 있거든요. 어떤 누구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반론을 제시할 수가 없을 겁니다. 유혹에 넘어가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결국 유혹에 넘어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유혹에 대해서 너무 관대하거든요. 유혹이 다가올 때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유혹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질에 대한 유혹, 성적인 유혹, 권력에 대한 유혹, 인간관계에 대한 유혹, 교만에 대한 유혹, 모든 유혹들이 나에게 몰려올 때 그게 둔갑을 하고 온단 말입니다. 멋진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을 하고 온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유혹이 우리에게 가까이 와서 우리를 결국은 쓰러뜨리고 넘어가는 거예요. 죄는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죄가 되는 거예요. 순종은 유혹과 끊임없이 싸워서 이길 때 순종이 가능한 거예요. 지면 순종할 수가 없어요. 거기서 이겨야 순종합니다. 예수님께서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도 유혹을 많이 당했어요. 예수님은 사람의 극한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40일을 금식하셨으니까 그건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더 이상 사람의 위기 상태는 없어요. 그런데 그때 사탄이 유혹하죠.
돌이 있는데 당신 능력 많으신 분이니까 하나님의 아들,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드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배고파 하십니까? 마치 예수님을 위로하고 위하듯이. 유혹은 그렇게 온다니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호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탄의 유혹을 그냥 단칼에 거절하신, 사탄은 이외에도 많이 유혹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을 거절해서 유혹을 물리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순종의 삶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 첫 번째부터 첫 단추를 낄 때부터 유혹이 오는 거예요, 사탄으로부터. 그때 예수님은 그 유혹을 물리치면서부터 공생애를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탄의 유혹, 그거를 우리가 맞서서 싸우는 것이 그 투쟁이 신앙생활이라니까요. 우리를 어둠의 세력이 넘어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호시탐탐 노려보고 유혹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예민하게 대립해서 맞서서 싸우고자 노력하고 이기려고 노력하고, 마침내 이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지만, 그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은 아담과 같이 하와와 같이 결국은 죄에 빠지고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혹을 이겨야 됩니다. 유혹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 순종에 이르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순종은 욕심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다. 예, 쉽죠? 유혹과 싸우는 거, 욕심과 싸우는 거. 왜 이게 쉬울 수밖에 없냐면 죄가 뭐 어렵습니까? 죄 짓기가 얼마나 쉬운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죄 짓기는 조금 속된 말로 하면은 엎드려서 밥 먹기입니다. 누워서 떡 먹기, 죄 짓기. 그렇게 쉽다니까요. 얼마나 우리가 눈 한번 잘못 감으면 죄 짓는 거예요. 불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하기 위해서는 유혹도 이겨야 되지만 싸워서 욕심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욕심과 늘 싸워야 돼요. 순종을 제일 가로막는 걸림돌이 뭐냐면 욕심이거든요. 욕심 때문에 순종할 수가 없거든요. 욕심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하루에도 12번 생겨나는 것이 욕심이에요. 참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이 생기는지 몰라요. 욕심 안 내도 될 것 같은 사람들인데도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여전히 결핍한 상태에 있고 욕심을 내고 그 욕심 내는 것을 동의해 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욕심에 넘어갔는데 여러분 한번 그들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살게 했어요. 에덴 동산과 같은 곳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완벽한 곳이. 욕심 낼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에덴 동산에 먹을 게 없습니까? 누릴 게 없습니까? 벗고 살아도 되고 거칠 게 없어요. 마음껏 뛰어놀고 에덴 동산. 그런데 그런 자리에서도 욕심이 생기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라니까요. 다 줬어요. 다 먹으라 이거예요. 먹고 마음대로 해라. 단 한 가지, 한 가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열매는 먹지 말아라. 그건 너희를 위한 것이다. 그런데 사람은 꼭 그런 거에 관심을 가져요. 하지 말라고 그러면 이상하게 눈길이 한번 더 간다니까요. 사람의 못된 심보죠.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인데. 뱀이 유혹을 하는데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뱀이, 성경에는 없어요. 제가 지어낸 말이에요. 뱀이, 야 하와야, 너 아무리 다 먹어봐야 선악과 그거 하나 못 먹으면 아무것도 못 먹은 거야. 응? 그거 먹어야 진짜 다 먹은 거지. <laughs> 욕심나게 하죠. 하나님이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해도 죽지 않아. 하나님과 같아지는 거야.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판단력이 생겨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계에서 먹지 말라고 한 것이지. 제가 조금 지어낸 이야기예요. 내용은 그래요. 내용은. 그래서 결국은 욕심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마음속에. 그리고 그 욕심으로 인하여서 뱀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럴듯하거든요. 그래서 그 손을 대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갖다가 주는 겁니다. 참 어리석어요, 우리 인간은요. 금방 얼마 되지 않은 그 뒤에 엄청난 불행이 닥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욕심을 참지 못하고 욕심대로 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이 죄악의 본질적인 모습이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욕심을 자르기 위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시켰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하늘로부터 일용할 양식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심이 나니까 그거를 하루 먹을 것을 먹는 게 아니고 저축을 하기 위해서요. 양을 더 많이 거둬. 내일 먹을 거, 모레 먹을 거, 글페 일주일 동안 먹을 거 냉장고에 싸놔야지. 하루 먹고 나머지는 먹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다 썩어 문드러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욕심을 내는 거예요. 어리석게 말입니다. 금방 죽을 줄도 모르고.
멧돼지 한 마리가 도토리 상수리 나무 밑에 가니까 도토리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막 정신없이 파헤쳐서 먹는데 먹어도 먹어도 뭐 그 양이 차겠습니까? 그리고 코로 발로 땅을 조금씩 파보니까 묻혀있는 도토리가 더 계속 나옵니다. 아하, 도토리는 땅 속에 묻혀있는 거구나. 그 판단하고 계속 그냥 눈만 뜨면 땅을 팝니다. 도토리 먹으려고. 그러는 사이에 도토리 나무가 흔들거리면서 그에게 덮치고 그 위로 도토리 나무가 쓰러졌습니다. 그래 죽었대요. 그래갖고 죽었대요. 욕심내는 바람에. 우리 욕심 때문에, 이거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 짐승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 우리의 이야기예요. 저의 이야기입니다. 저의 이야기. 여러분의 이야기고요. 가지면 가진 자는 가졌다고 욕심내고, 없으면 없다고 욕심내고, 심지어 에덴 동산 같은 곳에서도 욕심을 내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란 그 선악과를 따먹는 그런 죄를 지었으니 우리가 욕심과 얼마나 싸워야 되는지 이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욕심과 싸워서 이기지 못하면 순종의 삶에 결코 이룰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사실은 예수님을 위해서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자기들 자리 욕심 때문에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늘 자리에 대한 싸움이 있었어요. 서로 간에 내가 높은 자리다, 내가 높은 자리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채근을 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왜 맨날 시골 동네 나사렛에만 계십니까? 빨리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야죠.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빨리 뭐가 되라고? 왕이 되라고. 얼뜻 들으면 아, 얘네들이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아니에요. 예수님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건 자기들의 자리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간 예수님 이용해서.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비밀을 살짝 말씀해 주십니다. 야, 얘들아, 내가 왕이 되려고 올라가는 게 아니다. 나는 뭐를 질 것이다? 십자가를 질 것이다. 그게 비밀이에요. 그랬더니 그 우락부락 성격이 콸콸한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탁 가로막고 나서서, 예수님 지금 뭐라고 그랬어? 십자가를 지신다고요? 그런 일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왜 쫓아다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 왕이 돼야 됩니다. 왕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한자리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것 때문에 예수님 쫓아다녔습니다. 왕이 돼야지 어떻게 십자가가 무슨 말씀입니까?
대판 싸웠어요, 거기서요. 응? <laughs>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평생 씻지 못할 상처가 되는 말씀을 하셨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사탄아, 저를 한번 따라할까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이라고 그랬다니까요. 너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구나. 그 욕심을 물리치는 예수님은 끊임없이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욕심과 싸워서 순종의 삶에 이르신 거예요. 제자들은 끊임없이 욕심을 키웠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결정적인 자리에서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도망간 겁니다. 욕심. 욕심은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 거예요. 욕심과 싸울 때 순종의 삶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욕심 이겨야 돼요. 세 번째 마지막 저를 따라서 순종은 내 뜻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다. 그래서 순종은 내 뜻과 싸워서, 내 뜻과 내 뜻을 눌러야 돼요. 내 뜻을. 누구 뜻을 살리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선한 뜻이에요. 우리를 살리기 위한. 내 뜻 때문에 우리가 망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신앙생활도 오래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좇지 않고요, 성경 말씀의 뜻이 우리에게 소중하지가 않고, 모든 판단, 신앙의 결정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내 신앙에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가 기준이에요, 기준. 그러나 뭐하러 목사가 있습니까? 성직자가 뭐가 필요합니까? 성경 말씀이 왜 있습니까? 신앙생활 오래 하면 그 신앙의 경험이, 그게 기준이 흔들림 없는 기준이 된다고 생각, 그건 엄청난 오해입니다. 우리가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오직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십자가의 사건을 놓고, 십자가를 지시는 이 사건을 놓고 예수님 많이 고민했어요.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 기도를 했느냐 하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이 맞도록 기도했는데 땀을 흘릴 때 그 땀방울이 마치 핏방울처럼 보이듯이 기도를 했다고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 기도를 했느냐? 그게 예수님 뜻과 하나님 뜻이 충돌돼서 그랬어요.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자면 십자가 질 수가 없어요. 왕관을 써야지. 그리고 그 기도를 드리고 최종적인 결론이 뭐냐면, 아버지, 저를 따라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게 예수님의 순종이에요. 우리는 기도할 때 성숙한 단계에 이르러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 가만히 나를 살펴보세요. 우리가 때로는 내 뜻을 가지고 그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제가 이거 하려고 합니다. 저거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사람이 되고 계속 끊임없이 내가 하고자 하는 것, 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요청하고 내 뜻을 관철, 하나님 이번에도 양보해 주십시오. 다음에도 양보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묻지를 않아요. 기도할 때 여러분들 무릎을 꿇고 먼저 이렇게 기도를, 저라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물어야죠. 그리고 나를 거기에 내가 맞춰야죠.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 이거 여러분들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 이야기예요. 제가 제 뜻에 맞춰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기도가 깊어지면, 좀 더 성숙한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내 뜻을 꺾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이 십자가 지기 싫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면 제가 지겠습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순종에 이르는 삶이에요. 순종이 그렇게 그냥 아니 순종해야지, 순종해야지, 입술로 그렇게 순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피땀 어린 기도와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지나서 하나님의 뜻을 결국 붙잡고, 그리고 순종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아름다운 속죄의 도미노, 속죄의 도미노, 그분 한 분이 우리를 다 품어서 쌓아주기 때문에 그 속에 다 들어와서 우리가 그 도미노 현상 속에 우리가 은혜를 선물을 받고 구속을 받고 의로운 사람으로 인침바 되어서 지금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의 삶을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예수님 유혹을 이기고 내 뜻을 꺾고 내 욕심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그 처절한 순종에 이르는 그 투쟁, 영적인 투쟁을 하신 예수님, 거기 희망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께서 은혜로 그 속죄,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 보니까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 이거 우리가 예수님의 이 순종 마음속에 담고 우리 예수님 편에 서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창조절에 우리가 정말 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영광 받으시고 다른 피조물보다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이게 회복이 되지 않고 파괴가 되었어요. 그것은 죄 때문에 그래요. 죄는 불순종에서 나왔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의 삶에 이르러야 되고 신앙생활을 통해서 정말 순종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그 예수님의 순종 아래에서 은혜를 누리면서 순종의 삶을 통해서 이 창조절에 하나님 앞에 마음껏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